복만큼이나 남인데 베풀어 주는 것도 둥글둥글하게 베풀어 주면 올해는 뭐 피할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올해는 좋은 것이 더 많지 않겠나 싶어요.
네. 네. 음. 음.
갑진년보다는 을사년이 훨씬 올해는 올라가는 운기들이 더 많습니다.
어.
그래서 올해는 금전운이 많고 문서운들이 좀 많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박사님, 오늘은 신년 운세 컨텐츠 한번 준비해봤고요.
네. 네네.
어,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 뱀띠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와봤습니다.
네네네.
먼저 뱀띠분들 선생님이 이렇게 상담도 많이 하시고 이런 것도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 뱀띠분들한테 느껴지는 어떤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그렇죠. 음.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들어와서 뱀띠생들이 좀 이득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득이요.
올해 분에 자기 금전 주력에 좀 이렇게 굶주린 사람들도 금전 주력도 조금 끌려주고 풀어지는 게 좀 많고, 또 재수운기도 조금 이렇게 상승되는 부분이 좀 많아요.
음. 음. 음.
작년까지만 조금 침체됐던 뱀띠생들이 좀 올라가는 띠들이 좀 많습니다.
음.
어, 그래서 올해는 뱀띠생들이 좋아요.
어.
음.
음. 작년엔 좀 많이 힘들었나요?
작년에는 아무래도 조금은 힘든 분들이 열 분을 따지자면 한 다섯, 여섯 분은 힘들었죠. 근데 올해 분은 뱀띠생들이 좀 많이 풀어지고 끌려지는 게 좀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금전 주려고 첫 번째로 금전이 조금 많이 회전이 조금 되고, 사업하시는 분이나 영업하시는 분들도 자꾸 자유자재로 조금 움직이시는 분들이 좀 많지요.
음. 네. 네. 음.
음.
어. 어, 그러면은 이분들이 올해 어떤 사업을 시작한다던가 새로운 거를 좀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음. 음. 뱀띠생들은 올해 새롭게 시작하고, 어, 출발하는 것도 올해는 괜찮아요.
음.
올해, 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자기 본인의 사주하고 올 연도의 사주가 매치가 되면서 올해는, 어, 풀어지는 운들이 좀 많다, 이렇게 봐집니다.
음. 어. 네네네.
어, 그리고 뱀띠생들이 좀 이렇게 머리가 좀 똑똑하잖아요. 좀 영리한 편이잖아요.
네. 음.
치고 빠고 빠지를 이렇게 잘하잖아요. 그죠?
네.
자기 절대 손해볼 짓은 안 하잖아요.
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을사년에 뱀띠생들은 올해는 좋아요.
음, 네. 음.
어, 그리고 상승되는 기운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음. 음.
어, 갑진년보다는 을사년이 훨씬 올해는 올라가는 운기들이 더 많습니다.
음. 어.
그래서 올해는 금전운이 많고 문서운들이 좀 많습니다.
네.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혹시 뱀띠분들 조심해야 될 부분도 혹시 비춰지시는 게 있을까요?
음. 어, 쉽게 하면 남인데, 어, 올해 분에서는 자기 본인이 좀 이렇게 머리가 좀 상당히 똑똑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음.
뱀띠생들이 머리가 좀 영리하다 하는 그죠?
네네.
어, 그래서 올해는 어, 둥글둥글하게 가시는 게 좀 아무래도 안 좋겠나. 어, 올해 뱀띠생들이 자기 이제 들어오는 복만큼이나 남인데 베풀어 주는 것도 둥글둥글하게 베풀어 주면 올해는 뭐 피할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올해는 좋은 것이 더 많지 않겠나 싶어요.
아, 음, 네, 네, 음, 음,
개인적으로 생각으로.
아,
그래서 올해는 뱀띠생들이 조심할 거는, 음, 올해는 뭐 서로 상부상조한다 생각하시고, 어, 이렇게 둥글게 가시는 것이 좋다 생각되고, 크게 조심할 거는 올해는 크게는 없습니다.
네,
어, 뱀띠생들이 크게 조심할 거는 없고, 올해는 크게 손해볼 것도 크게는 없습니다.
음, 네.
올해.
아, 알겠습니다.
어.
인간관계를 좀 조심하라는 거죠.
아무래도 사람 관계에서 인간관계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 인간관계에서 제일 조심을 좀 많이 해야 되겠죠.
음,
어.
음,
그래서 또 틀비가 생기고 이러면 자기 운에 올라가는데 조금 안 좋은 일도 많이 생기니까 그런, 그런 점에서 인간관계에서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뱀띠분들 좋은 운세 많이 들어왔다고 하니까 좀 응원을 뭐 힘을 좀 가지시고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네네네. 네, 그렇죠. 오, 올해는 많으실 겁니다.
음,
뱀띠생들이 좋은 일이 많으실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뱀띠분들 전반적인 기운을 읽어주셨는데 이거는 뱀띠를 놓고 보는 거니까 생년월일시를 놓고 보면은 또 새로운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음. 아우, 그렇죠. 제가 여기서 말씀을 안 드린 부분도 개개인마다 조금은 차이가 조금 나겠죠. 어, 그래서 개개인적으로 보시는 것이 더욱더 효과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